그 수상하는 순간에 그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아,
각각 멤버들의 반응이 그때 자기가 취했던 포즈를 다시 한 번만 다 해보도록 할게요. 자, MKMF 오늘의 대상 빅뱅!
아.
아, 둘이서 껴안았고 어이없어하고 무릎 꿇고 이게 가장 인상적이었단 말이에요. 지드래곤. 예?
빅뱅!
네, 빅뱅 축하드립니다. 오늘 남자 그룹상 수상에 이어 올해 노래상까지 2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아, 예, 지금 너무 기뻐서 예, 어쩔 줄 몰라 하는 빅뱅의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자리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또 한 개도 아닌 이렇게 두 개씩이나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긴 너무 서로 사랑하는 분위기였고 <laughs> 둘이서 갑자기 찾은 사람이 서로였던 거예요, 그때?
그냥 옆에 보여서 껴안았습니다.
보여서 이렇게.
이러고서 계속 생각한 게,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계속 이 말을 되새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수많은 생각들이 막 스쳐가갖고 다리에 힘도 풀리고 일어나야 되는데, 저 항상 이제 보면서 이제 상 같은 거 받고 막 우시고 이렇게 막 그러시는 분들 보면서, 아, 내가 나 주면은 진짜 잘 준비해가서 정말 멋있게 당당하게 나가서 그럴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제 자신도 이렇게 하니까 저 너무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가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원래는 진짜 울음을 웬만해서 보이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그런 상을 받다 보니까 제가 음악을 시작할 때 아무래도 집안에서 반대가 너무 심해서 부모님 속을 많이 썩여드렸었는데, 예, 부모님 생각에 좀 많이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네. 네.